여보, 오늘 남편이 해준 요리가 뭐야?
소고기 스테이크.
<laughs> 가람아, 가람이 밥은 뭐야 지금?
가람아.
와, 안에 돼지고기가 있네. 맛있겠는데?
자,
오, 우리 편식쟁이 맛있게 먹어.
아직도 있어?
스테이크 먹어봐 한번. 맛봐봐 지금 하나 먹어봐.
손으로? 그냥 손으로?
손으로 먹어봐. 괜찮아.
젓가락 줘야지.
응? 젓가락 없어도 손으로. 아, 뜨거워. 조금 뜨거울 거야. 포크가 있는데. 포크 줄까? 맛있지? 맛있을 거야. 어때? 괜찮아?
맛있어요.
많이 드세요. 큐 가라.